비상 깜빡이. 깜빡이 끄고, 자, 우측 깜빡이. 깜빡이 끄고, 좌측 깜빡이 끄고, 비상 깜빡이 끄고, 미등, 비상 깜빡이. 자, 미등 켰을 때 비상 깜빡이. 깜빡이 끄고, 자, 브레이크. 네, 브레이크는 순정이랑 똑같고, 브레이크 떼고, 비상 깜빡이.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 네, 저 위에까지 들어오는데 너무 밝아가지고 지금 묻혀버렸네요. 브레이크가 너무 밝으니까. 깜빡이 끄고, 네, 브레이크 들어오고 떼고, 자, 순정으로 돌려볼게요. 자, 순정으로 돌렸습니다. 미등, 우측 깜빡이, 자, 끄고, 좌측 끄고, 브레이크. 네, 브레이크 밟은 상태 비상 깜빡이. 네, 100% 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순정이죠. 브레이크 발 떼고, 네, 순정입니다. 자, 깜빡이 끄고, 자, 비상 깜빡이. 깜빡이 끄고, 우측 깜빡이 끄고, 좌측. 네, 어우, 자, 진짜 어디 갔네요. 끄고, 미등, 비상. 네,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랜져ig, 네, 테일램프 무빙턴시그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끄고, 네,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